호세아서 9장 1절로 마지막 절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말씀 읽기 전에 오늘 저녁 9시부터 10시까지 전북 극동방송 라디오와 또 유튜브 방송으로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그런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는 순서를 맡았습니다. 네, 가능하신 분들은 유튜브 실시간 참여하셔서 댓글로 아이들을 격려하고 같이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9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를 잡는 자의 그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귀한 새벽 잘 나오셨습니다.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호세아서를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한 가정의 상황을 통해 이스라엘이 회개할 것을 권면하였던 그 하나님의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호세아에게 앞으로 있을 일을 예고하신 내용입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혹독한 흉년을 예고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분노하고 계신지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앞으로 올 더 큰 재앙에 앞서 예비 경고로 볼 수 있겠는데요. 그들이 경험하게 될 더 큰 재앙은 이스라엘의 멸망과 포로 생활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언자의 경고를 지속적으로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호세아는 에브라임의 영광이 모두 사라지고 생명을 잉태하지 못하여 다음 세대가 없어질 것이며 버림받은 이스라엘은 여러 나라를 흩어져 떠도는 그런 자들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함께 읽은 이 9장은 현재 이방인들과 전혀 다를 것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결국 그들이 멸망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또 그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현재 조상들에게 애굽에서 탈출하고 광야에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그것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그 지위를 망각하고 외국의 문화들을 사랑했고 가나안의 그런 지역 신들을, 우상들을 섬기고 그 이방 문화에 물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그런 음행의 결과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인 것이죠. 그들은 지금 기뻐하고 있는데 기뻐할 때가 아닌 애곡할 때이다 라고 호세아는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은 1절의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각 타작마당에서 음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아, 지금 기뻐 뛰놀지 말라라고 호세아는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가을 추수를 마치고 초막절을 즐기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향한 경고입니다. 초막절은 무슨 절기입니까? 이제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기 위해 이제 초막을 치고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추수에 감사하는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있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재 이스라엘은 추수한 것들에 대해 감사하고 기뻐하고 춤추고 있는 그런 축제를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에게 호세아는 도발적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 절기가 이교도적인 광란의 축제로 퇴색된 것을 지적하며 비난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그런 절기를 자신들의 만족을 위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기 위해 우상숭배하며 음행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복이 더 이상 그 땅의 소산물로 얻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 향해야 할 축제를 바알의 축제로 변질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쁨의 시간은 지나고 타작마당과 술틀에서 얻는 모든 것을 적에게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땅에 거할 자격이 없기에 애굽으로 쫓기고 또 앗수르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축제의 삶은 끝을 맺게 될 것이고 사로잡혀간 곳에서 그런 빼앗긴 초막절의 풍요로움과 기쁨을 고통스럽게 다시 회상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타작마당에서 먹을 것도 나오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 새 포도주도 기대할 수 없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면서 그 땅의 소산물은 바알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신실하지 못한 백성들이 그것을 누릴 수 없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낯선 땅인 앗수르로 추방당하는 것은 마치 이전에 애굽으로 그 노예 생활했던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 속뜻은 이스라엘이 다시 제국의 노예가 되는 비참한 삶을 얻게 될 것임을 경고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무효화시키는 것이고 또 그것은 비참한 과거의 역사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다 라는 말은 이제 거룩해야 할 이스라엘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이 그 거룩성을 이제 깨트리고 정체성을 박탈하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기쁨도 되지 못하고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빵과 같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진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빵은 자신들을 위한 것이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로의 땅에서 살게 될 이스라엘의 삶은 마치 소상집과 같은 삶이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맺은 그 결속이 끊어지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5절에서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기리는 명절, 곧 그 축제의 날에 무엇을 할 것인지를 묻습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라는 반어적 의미를 가진 질문입니다. 자신들만을 위한 탐욕적인 제사는 무익하니 하나님께 아무 유익도 없으니 그것을 하지 말라라는 뜻인 것이죠. 왜냐하면 한때 즐겁고 자신들이 즐기는 그런 절기처럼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결정되었고 아무도 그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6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는 장막 안에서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아멘. 호세아는 설령 누군가가 앗수르에 대한 재난을 피해 애굽으로 도망친다 할지라도 애굽인들이 그 이스라엘의 피난민들을 놉에 모아 매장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놉은 멤피스라는 지역으로 이제 나일강 서안에 있는 고대 도시입니다. 이때는 이제 호세아서가 기록될 당시에 바로의 무덤이 있는 그런 피라미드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해석하자면 이제 역사적으로 유명한 이런 공동묘지 같은 곳에 너희들도 매장될 것이다 라는 경고인 것이죠. 한때 이스라엘은 애굽의 사절단을 보내서 자신들을 도와줄 것을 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세상적인 방법이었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리는 일이었습니다. 출애굽을 통한 그런 구원 사건을 다시 뒤집는 무효화시키는 그런 행위로도 해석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호세아는 그들의 은은 엉겅퀴로 덮이고 그들의 장막은 가시덤불로 무성할 것이라는 그들이 멸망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자신들의 생각대로 풍요와 번성을 추구하며 방법들을 간구하였지만 그 결과 그들은 황폐한 죽음을 경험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아닌 수많은 방법을 의지하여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곁눈질하다, 또 다른 것에 시간을 허비하다, 돌아 돌아 하나님의 뜻에 마지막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고 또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풍성한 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복된 결정을 하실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하였음을 선포합니다. 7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라. 네. 이스라엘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는 이 호세아를 향해 어리석다라고 비난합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는 너희의 죄와 원한이 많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백성들이 호세아를 비웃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그런 선지자를 박해하는 행위는 전형적인 죄악 중에 하나였습니다. 8절에서 호세아는 백성들에게 예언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에브라임의 파수꾼이지만 예언자가 가는 모든 길목마다 사냥꾼의 덫이 있고 하나님의 집에는 원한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를 부르는 것은 언약 백성을 위한 파수꾼의 역할을 그에게 맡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귀 기울이지 않는 그런 백성들의 반응은 그 선지자의 걸음을 어렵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때를 기브아 시대처럼 매우 부패한 때다. 그렇기 때문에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기브아 시대는 사사기 시대에 등장하였던 그런 기브아 사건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죄악됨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사건이기도 하였죠. 에브라임 지파에 살던 레위 사람이 아내와 함께 기브아에 잠시 머물렀을 때 그런 아내가 몹쓸 짓을 당하게 되고 남편은 자기 아내를 12토막 내어 각 지파에게 보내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 결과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로 동족 간 내전이 일어났고 그 사건으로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은 대부분을 죽고 실로 축제에 여자들이 납치되는 그런 처참한 그런 사건의 연속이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은 각각 자기 눈에 옳은 대로 행하였음을 나타내는 최악의 시대였는데요. 호세아는 이 당시가 그때와 동일하다, 그때와 같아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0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 아멘. 하나님은 그 이전에 이스라엘을 어떻게 바라봤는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포도송이를 만나면 얼마나 반가울까요? 그리고 무화과나무의 첫 열매를 보면 얼마나 기쁨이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마치 그러한 모습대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님의 모습으로, 그런 관점으로 이스라엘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브올에서 바알에게 우상숭배를 하였고, 하나님은 그들을 너무도 사랑하였지만 그들은 오히려 그런 사랑을 배신하여 우상숭배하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그런 잘못된 것을 갚았고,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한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처음 만났을 때 마치 사랑에 빠진 자와 같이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고마움을 몰랐고 이내 바알을 섬기는 일을 선택합니다. 사랑을 배신당하신 그 하나님은 후손을 끊는 것으로 대응하십니다. 미래의 회복을 기대할 수 없도록 그들을 버리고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하십니다. 그런 첫사랑의 모습이 비극의 모습으로 끝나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죠. 그들의 우상숭배 때문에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처럼 날아가 버렸고 아이가 잉태하거나 태어나거나 출생하는 일이 더는 없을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설령 그들이 자식을 낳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없애시겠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겠다라고, 그리고 재앙이 닥칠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이 돌아오기를 경고하시는 것이기도 하고 그들의 미래가 없고 국가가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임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보시기에 에브라임은 목초지에 심은 두로와도 같지만 그들의 후손자들은 살육자에게로 끌려가는 비참한 최후가 있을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을 신의 제물로 바쳤던 두로가 멸망하였던 것처럼 에브라임도 앗수르의 침략으로 같은 운명을 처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호세아는 어떠한 기도를 올려드릴까요? 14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아멘. 호세아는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겠냐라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며 그들에게 잉태하지 못하는 자궁, 또 말라버린 젖가슴을 주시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러한 것은 풍요를 상징하는 그 바알에 빠진 이스라엘의 죄악을 지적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그런 왕정시대는 하나님인가 바알인가 하는 이 두 세계관이 충돌하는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바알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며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기다리셨지만 여전히 죄악으로부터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마지막 방법을 사용하심으로 그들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17절처럼 그들이 듣지 않으므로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고 그들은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돌아다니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게 될 것임을 경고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봐야 할까요? 우리의 방향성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 예배가 나의 종교적 열심을 채우기 위한, 나의 기쁨을 드러내기 위한 예배가 되고 있진 않는지, 본질을 잃은 예배가 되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라는 그러한 방향성을 잊지 말고 나의 열심으로 드려지는 종교적 행위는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예배와 삶의 방향성은 하나님께 향해야 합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지 못한 모든 종교 행위들은 그것이 무엇이든 가치 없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호세아가 이스라엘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죄악을 끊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생각이나 행동이나 말을 끊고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과 관계 회복에 힘쓰라라는 경고입니다. 그것을 노력하라는 것이고 정신 차리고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러한 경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다른 것들에게 향하고 있진 않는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온전한 정성과 시간과 마음을 올려드리는 예배자가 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 더 풍성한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호세아서 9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경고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생각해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될 그런 축제를 자신들의 기쁨을 위해 우상 숭배하는 데 드렸던 이스라엘을 경고하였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예배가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보며 그렇게 우리의 삶을 다듬어 가기 원합니다.
나의 종교적 열심을 채워가는 그런 예배와 모든 행위가 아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에 노력하는 복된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결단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을 통하여 드려질 그 하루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더 힘써 주님께 나아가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끌어 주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함께 들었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우리가 삶의 예배자로 주님께 더 귀한 것을 올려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은혜가 더 흘러넘치는 사랑의 공동체가 우리 초청교회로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11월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또 오늘 저녁 9시에 있을 중고등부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뻐하는 다음 세대로, 또 그런 자녀들을 격려하는 우리 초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 또 기도해 주십시오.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놓고 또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